안녕하십니까, 델토입니다. 뉴욕 금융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뉴욕시장은 어, 휴장이었습니다. 부활절 성금요일 휴장이었기 때문에 어, 큰 미국과 유럽 증시 휴장을 했고요. 어, 그런데 주요 경제 지표가 발표했습니다. 삼월 고용 증가 폭이 일 년 만에 최저치, 뭐 실업률은 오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따라서 어, 외환시장에서 어, 고용지표 부진에 달러가 급락을 했습니다. 어, 다른 뉴스를 보면은 이제, 어, 이번 주간 전망, 미국 증시는 기업 실적이 부진해서, 어, 경제지표의 부담을 덜어줄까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란 핵 합의에 따라서 어, 이제 분위기가 조금 나아질 것이다 이런 전망. 이번 주, 어, 경제 이슈, 이슈는 에프오엠씨 회의록, 일본은행 정책회의 등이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중화권, 중국권, 대만, 홍콩 청명절로 휴장을 합니다. 홍콩은 칠월까지 휴장을 합니다. 어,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는 보시면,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는 어, 천팔십오 원 부근에, 어, 팔십육 원 부근에, 어, 거래됐습니다. 원달러 차트를, 어, 보겠습니다. 보면은 사, 삼월 육일 날 미국 금요일 날 미국 고용지수가 발표됐는데 그때 이십구만 사천 건이 증가를 했습니다. 일자리 수가. 지금, 어, 지난주 금요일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지금 줄어들었고 수정이 됐고, 또, 어, 일, 이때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원달러가 미국 금리 인상 기대로, 어, 천백삼십 원 이상을 넘었었습니다. 그 이후로, 어, 금리 인상 기대가 무너지면서 원달러가 조금 많이 밀렸는데요. 어, 미국 고용지표가 부진하게 나오면서 다시, 어, 원위치를 했습니다. 원위치를 하면서 다시, 어, 천구십이 원, 여기 시장에 천팔십오 원, 육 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금일 원달러, 어, 천팔십오 원 부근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면은, 어, 제가 볼 때는 뭐 한 천팔십 원까지는 이제 보이는데, 어, 요, 요 부분이 어떤, 어, 소멸, 영향력이 소멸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다시, 어, 어떤 지지력을 확보한 이후, 어, 반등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상 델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